사도행전 묵상일기 첫 번째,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천국은 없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데오빌로님, 나는 첫 번째 책에서 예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신 모든 일을 다루었습니다. 거기에 나는 예수께서 활동을 시작하신 때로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지시를 내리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하신 모든 일을 기록했습니다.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신 뒤에 자기가 살아계심을 여러 가지 증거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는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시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잡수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과 은혜의 하루 되시길 빕니다. 우리는 일 년 육 개월간 함께 걸어온 누가복음 묵상의 여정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연스럽게 그 두 번째 이야기인 사도행전의 문을 엽니다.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의 이 부와 같습니다. 첫 번째 주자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라는 바통을 들고 어떻게 달리셨는지를 보여준 것이 누가복음이라면 이제 그 바통을 이어받은 우리들이 어떻게 달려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기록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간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며 마지막 분부를 남기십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세상의 지혜와는 정반대되는 아주 역설적인 명령입니다. 세상은 위험하면 피하라고 말하지만 주님은 머무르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에게 지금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스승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곳, 자신들을 잡아들이려는 종교 지도자들이 눈을 번뜩이는 곳, 즉 가장 위험하고 피하고 싶은 트라우마의 한복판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모두 도망쳤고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왜 그들을 가장 위험한 그 자리로 다시 불러 모으시는 것일까요? 여기에 우리 인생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천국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피해 도망치면 신기하게도 어딜 가나 그와 비슷한 종류의 문제를 반드시 다시 만납니다. 저 사람만 없으면 살겠다, 이 환경만 벗어나면 행복하겠다고 믿는 것은 착각입니다. 문제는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뛰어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바로 그 문제를 통해 영적으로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목표는 문제 해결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성장하는 것, 우리의 인식이 확장되는 것입니다. 어려운 시험 문제를 풀어야 실력이 늘듯이 인생의 문제를 통해 우리의 영적인 키가 자라고 생각의 지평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난 앞에서 절망하는 대신 오히려 그 안에 담긴 성장의 기회를 발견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편안함이 아니라 성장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 피하고 싶은 상황, 도망치고 싶은 예루살렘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당신을 바로 그 자리에 머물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가장 어려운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나는 거룩한 장소가 될 수 있다는 진리를 믿으십시오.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천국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가장 힘든 그 자리에서 인생의 가장 큰 은혜를 경험하는 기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